사모하는 친구들의 사모하는 흥미코 사모하는 친구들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 쌍오의 쌍오입니다. 채널 쌍오. 네, 이제 여름이 다 지나고 가을이 왔죠? 가을 오고 이제 겨울, 날씨 변화가 진짜 점점점이 아니라 갑자기 막 피아노로 하면 막 음악으로 하면 막 포르테시모 이런 느낌으로 막 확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막 요즘에 겨울 아우터를 막 쇼핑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가 작년에 사려다가 재고가 없어가지고 매물로 다 뒤져봐도 사지 못했던 캐나다구스의 패딩 베스트 이 프리스타일을 제가 구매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캐나다구스가 작년부터 삼성물산을 통해서 공식으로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저는 삼성물산의 인터넷 온라인 쇼핑몰인 SSF몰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한동안 캐나다구스가 한 2년, 3년 전만 해도 엄청난 유행을 하다가 지금 뭐 와서 아, 캐나다구스를 누가 사, 이제 요즘 누가 입어 이런 생각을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오히려 요즘 입는 게 더 나은 것 같은? 오히려 캐나다구스여서 더 오래 입을 수 있고 유행을 안 타는 그런 느낌이 저한테는 있더라고요. 사실 뭐 캐나다구스가 이름만 구스고 뭐 거위털이 아니라 오리털이다, 뭐냐 사기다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캐나다구스는 그 구스가 거위털이어서 그 이름이 아니라 캐나다 쪽에서 사는 캐나다 구스라는 덕이 있어요. 화이트 덕. 그 덕의 이름이 캐나다 구스인 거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우리나라에 있는 뭐 청둥오리, 이 청둥오리의 이름을 따서 브랜드한 그런 개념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실제로는 화이트 덕이라는 털을 충전재로 쓰고 있고, 뭐 그런 말도 있어요. 뭐 캐나다구스에 쓰는 오리는 직접 방목을 하면서 사육을 하면서 죽을 때까지 냅두고 죽은 다음에 털을 뽑아서 만든다. 그래서 비싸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뭐 그건 사실 뭐 브랜드의 마케팅 전략인 것 같고, 그것까지는 제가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러기에는 뭐 엄청난 몇 천만 평에서 뭐 사육을 하는 것도 아닐 테고, 그거는 그냥 솔직히 마케팅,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뭐 그런 식으로 프리미엄 전략을 한 걸 수도 있고, 그것보다 저는 일단은 이 캐나다구스에 대해서 오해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구스라고 해가지고 뭐 사기를 친 게 아니라 이 하나의 이 동물의 이름, 브랜드 이름을 고유명사화한 그런 브랜드라는 점. 그래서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캐나다구스, 노비스, 무스너클, 뭐 맥케이지 이런 프리미엄 패딩 브랜드도 다 이 캐나다구스와 같은 충전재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즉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겠죠? 뭐 캐나다구스를 뭐 시드 치고 협찬을 받아서 이랬다는 게 아니라 이거 제 돈 주고 산 거고, 그냥 캐나다구스에 대해서 많이 오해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말을 하게 되었고요. 저는 보통 100 사이즈를 입고서 캐나다구스는 우리나라에서 정식 발매한 사이즈 기준으로 M 사이즈, 미디움 사이즈를 입었는데, 제품을 구입하면은 이렇게 더스트 백이랑 같이 제품이 나옵니다. 더스트 백도 고급스럽게 캐나다구스 마크가 있고, 자, 바로 입어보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저는 보통 100을 입고 미디움 사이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캐나다구스가 일반 이게 레드 라벨, 일반 라벨이 있고 블랙 라벨 시리즈가 있어요. 근데 블랙 라벨이 나오는 종류가 있고 안 나오는 종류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패딩베스트 프리스타일은 일반 라벨로만 수입이 돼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일반 라벨 샀고, 오히려 이 패딩베스트 자체는 영한 느낌? 약간 막 스마트하면서도 막 캐주얼하면서도 막 다양한 스타일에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블랙 라벨보다는 이렇게 레드 일반 라벨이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디테일을 보시면 여기 넥 라인에 일반 천이면 약간 한겨울에 막 차가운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기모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기본 포켓은 이렇게 사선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멀티로 이렇게도 주머니가 있고, 또 앞에 미니 포켓으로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은 보통 아우터의 안주머니처럼 이렇게 포켓이 있고, 이쪽은 이렇게 메쉬 소재의 포켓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전체적으로 기장감도 너무 길거나 너무 짧지도 않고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이 입기에 딱 적당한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지금 옷을 이렇게 빨간 걸 입고 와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 네이비 색감이 잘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캐나다구스 패딩 베스트 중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제일 인기 있는 컬러가 네이비고 가장 빨리 품절되는 게 네이비예요. 그래서 저도 빨리 품절되기 전에 빨리 산 건데 어때요? 올 겨울, 간절기, 초겨울 초봄에 엄청 자주 입을 것 같고, 한겨울에도 기모 후드 엄청난 한파 때는 못 입겠지만 그래도 가볍게 입기에 너무 편하고, 이렇게 맨투맨이나 후드 이렇게 스웨트셔츠에 입어도 괜찮은데 막 수트 차림에 오히려 이걸 이렇게 입어도 엄청 예쁜 거 아시죠? 딱 그 캐나다구스가 전해주는 그런 약간 스마트하면서 영한 그런 이미지가 저는 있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캐구를 입은 사람의 모습을 봐도 그렇게 느껴지고 제가 입었을 때도 <laughs> 그렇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캐나다구스에 대해서 혹시 지금 사고 싶은 마음 있으신 분들, 사이즈 고민하시는 분들, 아니면 오프라인 매장이 내가 사는 지역에는 없어서 좀 고민이거나 하시는 분들은 보통 100 사이즈 입는 기준으로는 저는 M을 입었고요. 이렇게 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05 입으시는 분들은 라지 가시면 되고, 막 나는 엄청 힙한 거 좋아한다, 막 크게 입는 거 좋아한다면 엑스라지 가시면 될 것 같고, 95 입는 분들은 S를 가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도 캐나다구스를 사게 되시면 제가 이렇게 하는 리뷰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캐구에 대해서는 이미 다들 검색을 해도 많은 자료가 나오고 해가지고 가장 고민인 게 사이즈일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잠궈 보도록 할게요.
잠그면 이런 느낌. 지퍼도 YKK사의 지퍼를 사용했습니다. 비싼, 비싼 지퍼죠. 그래서 혹시 패딩조끼를 사고 싶다면, 확실히 패딩조끼는 뭐 유행이란 게 없이 진짜 오래 입을 수 있으니까 이왕 사실 때 저처럼 캐나다구스를 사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뭐 다양한 패딩 베스트의 브랜드가 있겠지만 혹시나 저처럼 캐나다구스를 찾으시는 분들은 네이비, 뭐 레드도 있고 블랙도 있고 베이지도 있고 이런 것 같은데 저는 네이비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오늘 리뷰는 캐나다구스 패딩조끼였고요. 이어서 다음 패션 리뷰를 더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채널 쌍오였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려요. 채널 쌍오 안녕히 계세요. 끝.